진짜면 탄생. 당연히 맛있지. 뭘 해볼 거냐? 이거 지금 프레시스토어에서 사온 이 부채살 있잖아, 부채살. 부채살을 이용해 가지고 오뚜기 짜장면하고 진라면하고 같이 섞어 가지고, 짜파구리는 농심 거지만은 이건 오뚜기 거로만 해가지고서는 짜파구리 비슷한 거를 만들겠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응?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 짜진면. 짜진면이라고 해요. 짜진면. 응? 짜진면. 오늘은 짜진면을 만드는 날이다. 오늘은 짜진면을 만드는 날이다. 여기 보면 미트박스에 나온 이 신선한 이 고기, 미트박스 365, 여기 프레시스토어에서 사온 거, 요거를 이제 먼저 잘라가지고 이거를 볶아야 돼. 볶아야 되고, 볶은 다음에 이제 짜장면하고 진라면을 하는 건데, 그거를 이제 잘 만들면 되겠지. 이 고기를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맛있겠지. 그래서 이걸 다 넣는 거야. 왕창. 응? 그래서 왕창 넣고 얼마나 맛있는지 보는 거지. 두껍게 쓸어야지 맛있겠지. 얇게 썰면은 고기가 안 씹히잖아. 이 칼, 내가 칼질을 잘 못해가지고 이게 두껍게 쓰는 게 아니야. 응? 맛있게 하려고 내가 하는 거야. 응? 이렇게 칼. 고기가 좋네. 고기 이거 8,500원인데 라면은 얼마짜리냐고.
라면도 한 6,000원?
라면 6,000원이냐?
6,000원 안 할 것 같은데? 5,000원?
라면이 5,000원이냐? 4개?
4개에 5,000원?
아니, 하나에 1,000원 넘어?
4,000원?
진라면? 진라면 1,000원 넘어?
얼마인지 잘 모르겠는데.
5개씩 사니까 사실은 얼마인지 몰라, 요즘에 라면 하나에.
그니까.
그게 되게 그러다 보니까 라면 값이 올랐는지 맨날 뭐 서비스로 하나 더 준다고 막 이러니까 실제로 얼마인지를 잊어버린 게 한 몇 년 된 것 같아. 은근슬쩍 1,000원씩 다 넣은 것 같아. 그지?
근데 그냥 장 볼 때도 라면만 따로 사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 이게 체감을 못해. 예전에 라면 하나 살 때 100원, 200원 이렇게 살 때는 비싸냐 싸냐 이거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조금 좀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감을 못 잡아.
예전에 라면 1,000원짜리 하나 나왔을 때 난리가 났었거든. 서민들이 먹는 건데 1,000원이라고 난리가 났었는데 저번에 보니까 사발면 하나에 거의 돈 1,000원 하는 것 같던데?
음.
되게 비싸졌어. 은근슬쩍 올랐어. 그래서 이 고기를 센 불에다가 쫙 익혀야지. 그래야 진짜 불맛이 나지. 간짜장처럼. 이 진짜장 진라면의 이 건더기하고 스프, 여기에 건더기 스프, 그리고 짜장면의 스프, 짜장면의 스프는 다 넣어. 그리고 진라면은 두 개니까 하나만 넣으면 돼. 그래서 어떻게 하냐, 여기다가 이걸 넣어. 그래서 짜장을 만드는 거야. 짜장을 만드는 거야. 짜장을 만드는 거야. 짜장을 진라면 스프를 넣어. 이렇게 넣고 다시 눌러.
이게 지금 이렇게 됐잖아. 그러면 이렇게 지금 이게 짜장을 만드는 거야. 짜장을 만드는 건데, 숟가락이 녹말은 조금만 넣으면 돼. 많이 넣으면 안 돼. 조금 넣으면 돼. 조금 줄여야 되겠다. 5 정도로 줄여. 그러면 짜장이 되는 거야. 살살 비벼주면 돼. 이렇게 해서 진짜면 탄생. 당연히 맛있지.